오늘 시편 119편 121절에서 128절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 보증을 부탁하다, 주님께 보증을 부탁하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아, 이런 말씀도 있구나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또 전에 읽을 때는 눈에 들어오지 않았는데 다시 읽을 때 더 주목되는 말씀들도 있습니다. 성경을 읽으시면서 그러한 구절이나 단어들을 이렇게 따로 적어놓거나 표시해 놓으시면 이후에 그 말씀들을 다시 또 기억하고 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 말씀을 알아가는 기쁨이 더해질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제게 그러한 구절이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성경 통독을 하면서 많이 읽고 지나갔을 텐데 아, 이런 표현도 있었구나 하게 된 것이 바로 오늘 말씀에 주의 종을 보증하사라는 말이었습니다. 일반적으로 보증을 요청하고 보증을 해준다는 것이 쉽게 부탁하고 쉽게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정말 신뢰하는 관계가 아니면 부탁할 수도 없고 받아줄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법적인 책임으로 이어지게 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언급되고 있는 보증이란 단어도 언어적으로는 피해를 입으면 꼭 책임져야 하는 법적인 의무가 요구되는 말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해하는 담보를 잡히고 서는 그 보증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아무에게나 보증을 요청할 수가 없고 아무나 보증을 서줄 수가 없는 그런 일인 것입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도 아니고 하나님께 그 보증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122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주의 종을 보증하사 복을 얻게 하시고 교만한 자들이 나를 박해하지 못하게 하소서. 이 말씀 속에 두 가지 면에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어디까지인지를 생각해 보게 합니다. 먼저는 우리가 하나님께 보증을 요청할 수 있는 관계가 될 수 있다는 사실에 놀라게 됩니다. 사실 아무리 가까운 가족들에게도 보증을 서달라고 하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더군다나 아무리 잘 알아도 부모님이나 스승님, 그런 존경심이 가는 조심스러운 관계에 있는 경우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조금이라도 누가 될까봐 어려운 부탁을 할 수가 없는 그런 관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최고의 존경심뿐만 아니라 최고의 경외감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께 보증을 서달라고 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우리의 무모함일까요? 아니면 담대함일까요?
비록 이것이 신앙적인 고백이긴 하지만 하나님 앞에 내가 복을 받을 만한 사람으로 보증해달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른 말로 하나님, 나 한 번만 믿어보시고 축복해 주세요. 나는 하나님을 실망시켜드리지 않을 테니 나에게 복을 주세요 라고 요청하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모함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자의 담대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복되게 하시려고 보증을 서시는 정도가 아니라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까지 담보로 내어주신 분이십니다. 그렇게 하여서 우리에 대한 모든 법적인 책임을 다 지시겠다고 분명한 선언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으로 우리에게 무엇이든지 구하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그러한 관계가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되어졌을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와 같이 하나님, 나를 보증하소서, 하나님의 보증이 필요합니다 라고 우리는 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갖게 되는 두 번째 생각이, 나는 과연 그와 같이 나를 보증서고 계시는 하나님을 민망하게 해드리지 않기 위한 책임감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어떤 책임감입니까? 127절, 128절 말씀과 같습니다. 127절에서 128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주의 계명들을 곧 금 곧 순금보다 더 사랑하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범사에 모든 주의 법도들을 바르게 여기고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기대를 보내주신 만큼 내가 책임을 다 해야 하는 일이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의 법을 사랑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으로 하나님이 나를 보증서신 그 은혜에 보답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증서시고 복되게 하시는 그러한 근거가 되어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욥의 이야기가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욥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계시는데 과연 욥은 어려움이 생겼다고 그 기대를 저버리지 않을 것인가 라는 문제였습니다. 결국에 욥은 그 믿음에 부도를 내지 않고 122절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서 보증을 하셔서 복을 얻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사탄이 더 이상 말로나 환경으로나 괴롭게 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모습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복된 자녀로 보증서고 계시는데 우리는 그 책임과 의무를 다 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 책임과 의무가 무엇인지는 분명합니다. 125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나는 주의 종이오니 나를 깨닫게 하사 주의 증거들을 알게 하소서. 나는 주의 종이라는 말은 이제 나는 주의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자기의 것으로 여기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보증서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담보로 내어 놓으신 것처럼 나는 하나님의 보증을 받기 위해 나 자신을 하나님께 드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는 주의 종이라는 고백을 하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소유된 자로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그 증거들을 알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 가운데에 우리가 하나님이 나를 신뢰하시고 믿어주신 것에 대한 우리가 책임을 또 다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능하면 보증을 요청하거나 보증을 요청받는 상황이 없기를 바랍니다. 보증을 서줄 사람이 많이 있는 것보다 보증이 필요할 상황이 없는 것이 더 나은 것입니다. 이 땅에서는 우리가 그와 같이 되어지길 바랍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는 다릅니다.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께 보증을 받는 존재가 되어질 수 있어야 합니다. 첫째는 우리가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파산을 피할 수 없는 삶이고, 둘째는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 대한 모든 책임을 지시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보증을 서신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 없는 존재가 되어진다는 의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가능하면 오늘 말씀 고백과 같이 하나님, 세상에서는 나를 보증 서줄 사람이 없고 세상에서는 내가 누군가를 보증 설 수 있는 능력이 없는데 하나님, 나를 보증 서 주옵소서. 내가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으로 하나님 보증 서 주시고 내가 하나님의 복을 얻은 자인 것으로 하나님 내가 보증받게 하옵소서. 여러분, 우리는 담대하게 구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 보증받은 자로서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기대에 부응한 자로서 우리가 완벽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알아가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기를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한 가운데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담보 잡히시면서까지 우리를 보증서신 그 뜻이 그냥 헛되지 아니하고 정말 그렇게 하신 하나님께서도 기쁨을 얻으시고 보람을 얻으시고 그 은혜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가운데 누가 나를 믿어줄 수도 없고 내가 누군가의 믿음이 되어줄 수가 없는 연약함이 있는 그러한 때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때에 그러한 환경 속에서 우리가 홀로 힘들어할 것이 아니라 여전히 나를 보증서고 계시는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 담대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고 또 말씀 붙들고 승리하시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